안녕하세요. 제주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중문 관광지 옆 상예동에 위치한 어, 조망권이 아주 멋진 그런 토지입니다. 어, 요즘 제주도 부동산 시장을 보면은 어, 이제는 단지 뭐 가격이 싸다고만 해서 어, 매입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도 어, 이런 인하된 가격이 많은 시장 상황에서도 그래도 관심과 거래가 이루어지는 토지도 있습니다. 어, 이런 토지는 그래도 입지 요건이 좀 좋은 그런 토지인데요. 어, 여기서 말한 입지 요건은 생활권과 조망권이 그래도 나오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는 관심이 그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을 한마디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중문 생활권에 위치한 한라산과 바다 조망이 이런 보장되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특정 위치에서 이런 생활권과 view가 보장된다는 것은 개발 행위를 통해서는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고, 만들 수 있다 하더라도 어, 많은 시간과 자본이 이렇게 소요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연적인 조건 속에서 이런 요소가 있다는 점은 이 제주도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한 장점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맞게끔 매도인과 충분한 협의를 거쳐서 가격을 결정하였습니다. 단순히 뭐 빠른 거래를 위해서 가격을 싸게 싸게만 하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어, 매수인 관점에서 어, 이 정도 가격으로 매입을 하면은 어, 수익성과 투자성이 이렇게 보장이 될 만한 그런 가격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어, 영상 보시고 본 매물에 대해서 이런 아이디어라든가 그림이 그려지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또 추가적으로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제주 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저는 서귀포시 상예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토지 매물인데요. 어, 상수도, 전기, 공공오수관, 기반시설 모두 다 잘 갖추어져 있고 전망이 매우 멋집니다. 한번 제가 현황상 모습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지이용 계획원 보면은 상예동에 위치하고 있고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어, 팔천십칠 제곱미터, 한 이천사백이십오 평 정도 되고 자연녹지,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접한 도로는 이 도로인데요. 아까 어, 차량 교행이 가능한 그런 도로폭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하고 접한 면적의 길이는 한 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앞에 있는 토지이고 이렇게 차량이 교행이 가능할 정도 도로폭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이거 드론 영상뿐만 아니라 본 토지에 서서도 이와 비슷한 느낌의 전망이 보이고 있는데요. 굉장히 탁 트이고 막힘없는 view가 인상적인 그런 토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전망이 멋진 토지는 뭐 건축의 제한이라던가 인프라가 부족해갖고 원하는 건축물을 어, 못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본토지 같은 경우 뭐 상수도, 전기, 공공오수관, 어, 건축물을 충분히 활용할 때 필요한 이런 기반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다. 그리고 도로폭도 충분히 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드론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계단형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거를 성토해가지고 토목공사에서 도로와 레벨선을 맞춰도 되지만은 이런 계단형 토지 지형을 활용, 이게 필로티라던가 이런 걸 활용해서 뭐 지하주차장이라던가 아니면 지하층, 그리고 또 일부는 지하주차장 이렇게 만든다면은 더 충분한 사업부지를 확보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건축물을 올렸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도 바다view가 보일 수 있지만은 이렇게 뒤쪽으로도 어, 막힘없는 view가 보일 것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은 이렇게 드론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본 토지 위치인데요. 어, 이렇게 가면서 지대가 낮아지고 있어가지고 어, view가 충분히 확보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본토지 같은 경우는 계단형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본토지에서 이렇게 봤을 시에 막힘없는 view가 가능하다. 그리고 건축물을 올렸을 시에는 뭐 바다 전망까지도 충분히 보이고 어, 그리고 서서도 바로 한라산 조망이나 이런 건 아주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뭐 상예동 같은 경우 하면은 이렇게 중문하고 경계 지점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관광객 유입도 충분히 많은 곳이라 사업부지로서는 아주 좋은 위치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본토지 한 대략 현황상 한 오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요. 저기 에스유브이 차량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충분히 차량 교차가 교행이 가능한 도로폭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오수관 바로 본 토지 앞에 지나고 있고요. 지금 저 앞에 보면 저기 빌라 같은 게 있어가지고 기반시설이 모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예동 하면은 바로 중문 관광지 옆에 있는 동네인데요. 바로 저기 보이는 게 중문 관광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 나무 때문에 살짝 가려 있지만은 여기에 건축물을 올렸을 시에는 바다 전망까지도 아주 잘 보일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어, 영상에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지금 한라산 바로 저 정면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한라산 전망까지도 정면으로 이렇게 보이니까 전망이 매우 멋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곳에 어떤 거 하면 좋을까요?
뭐 제주도에서 가장 많이 찾는 게 이제 뭐 카페, 뭐 베이커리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이런 전망을 활용한 어, 뭐 유명 맛집이라던가 식당 같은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뭐 타운하우스 단지를 조성해도 괜찮아 보이고요. 일단은 도로폭이 나오고 기반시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하는 어, 뭐 어떤 중소 사이즈의 사업이라면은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워낙 입지 좋고 전망 좋고 기반시설까지 다 잘 갖추어진 토지입니다. 본 토지 매매가는 지금 멀리서도 저 일주도로 차량도 보이고요. 아, 이 영상에는 담기지 않지만은 어, 밤에 되면은 저 불빛 호텔 전망이라던가 차 다니는 조망, 그리고 어, 조금 밝을 때는 한라산, 그리고 건물이 올리면은 바다 전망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입니다. 현장 와서 보시면은 영상보다 현장감이 더 좋은 토지이니까요. 한번 어, 본 토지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이 왕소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서귀포시 상예동에 위치한 전망과 기반시설 또 입지 이 세 마리 조건을 모두 갖춘 그런 토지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